자, 시작할게요. 지금 뭐 농구 하나 때문에 그거 한 건 아실 거고, 또 NBA는 차차 진행하면 되고, 뭐 어제 이틀밖에 안 됐잖아. 근데 뭐 느버는 세풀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. 주간은 가는데 이제 KCC 거의 뭐 1분, 2분, 뭐 3분. ESL이 제일 어이없긴 합니다. ESL이 5점 내는 게 이제 7형 아니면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이 되겠노? 뭐 KT가 뭐 리그에서 한 60점 꽂고 있어도 몰라도 그런 것도 아닌데, 그치? 그죠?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들리죠? 서울의 봄날님, 그런 거 얘기할 때는, 틀린 거 얘기할 때는 잘 얘기합니다. 물어볼 땐 얘기 안 하고. <laughs> 맞죠? 본인 생각에도 좀 그렇죠, 그죠? 평소에는 얘기 1도 안 하는데, 그죠? 아, 현대건설 아닌데, 스티브 업어놨는데, 그죠? 그걸 간 건 아니지만. 맞죠? 본인 생각에도 좀 웃기죠, 그죠? 평소에 얘기 잘 안 하잖아. 근데 뭐 물어봐도 대답 안 하는. 그런 것만 얘기 잘 하는, 그런 또 부분입니다. 맞잖아. 평소에 물어보면 대답도 잘 안 하면서 뭐 어거지로 한번 얘기해봐요. 뭐 대답하면서. 자, 시작하겠습니다요. 자, 볼게요. 옥금. 간단하잖아, 힘들어. 뭐 옥금 그냥 지난 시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? 그냥 뭐 시기 타이밍상 좋았다 이런 거고. 현대캐피탈은 이제 우리가 정관장 먹은 게 그거 기억이 나야 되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에 홈경기 진행을 해서 이제 그 대한항공이랑 붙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힘 뺄 필요는 없고 빨리 심하게 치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좀 언더를 좀 많이 보고 있는데 뭐 여배도 그렇고 남배도 그렇고 보는데, 이 경기는 솔직히 말해서 옥금 맨날 분석하고 앞으로 분석도 할 거지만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없고 그냥 상황적인 요소 맞춰가지고 방금 옥금이 뭐 그냥 일부분 중에 옥금이 잘 맞은 부분들인데, 근데 뭐 특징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구라고요. 뭐 어쨌든 뭐 맨날 얘기를 하지만 레오에서 빠진 그 메코닉에 대한 부분들은 맨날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빡신 부분이에요. 그래서 옥금은 강선부가 있는 팀도 아니고 아예 자멸하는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되게 못하는 것도 아닌데 작년 희한하게 어떻게든 이제 우승이 된 그런 부분들이지, 그지? 이거는 또 계속 저득점 가져갈게요. 저득점 가져가고, 뭐 이제 대한항공한테 밀린 건 뭐 실력적인 부분들도 있지만, 저기 뭐 서브 브로킹 두 개 다 그냥 밀렸어요. 그냥 10대 21 정도 나왔었던 부분들이고, 물론 장빙롱이는 이제 기대를 했는데 우리가 못 나와서 했는데 자기 실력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루코닉이 이제 긴볼, 하이볼 이런 능력이 확실히 떨어지긴 합니다. 저기 어제 또 뭐 저기 뭐 시기님 얘기했었는데 그 외국인 있잖아. 그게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어제 한국전력이 이긴 거거든요. 우리가 그게 불안 요소랬잖아. 야마토, 성진이, 그 다음에 용병. 근데 그걸 잘했는지 그게 한 경기만 잘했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한 경기 보고 용병이 잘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왜 그렇게 따지면 또 컵 때는 되게 못하는 모습들과 그 몸의 그 덩치에 그 정도밖에 못했으면은 모르는 거거든요. 한 팀 다 안, 한 팀씩 다 안 붙어봤기 때문에 한 번 보고는 결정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들이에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장빙롱이하고 확실히 특징 없는 게 올해는 드러난다. 뭐 감독이 아무리 잘 만지고 명감독이고 하긴 하더라도 산토리 레전드 뭐 그렇긴 하더라도 뭐 이제 결국은 내용이 딴 팀은 다 있어요. 뭐 손보는 뭐 뒷심이 약하다, 뭐 분위기를 잘 탄다, 젊은 애들 많다. 이것도 아니고 옥금은 하여튼 그냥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데 요소 잘 살려서 약점 줄이고, 약점을 최소화시키는 거죠. 장점을 더 살리고. 그게 이제 감독을 잘하는 부분이지. 뭐 신호진 이런 부분들은 잘해도 뭐 현대캐피탈은 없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게 의미가 없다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현대캐피탈은 당연히 승에 마이너승 볼 건데 배당이 뭐 더 떨어졌고요. 뭐 사마 같은 거죠. 사마 같은 거고 1.36 그랬던 부분이고, 공격 배분인데, 공격 배분이 잘 되고 있다. 황성빈 세터가 온 지 얼마였는데, 공격 배분이 잘 되고 있느냐. 나머지는 뭐 개나 소나 뭐 잘하고 이런 것들은 뭐 다른 데서 다 얘기해 줄 거고, 그런 쓰잘데기 없는 건 필요 없고요. 잘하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뭐 덩신봉 때문에 또 이긴 경우도 있었죠. 지난 우리 카드. 그래서 그딴 얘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이가 좋아가지고 두 세트 짜가지고 우리 카드 아이가 좋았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약간 이제 두 세트에서 5세트를 가게 됐는데, 빅쓰리는 뭐 어떤 팀이랑 붙어도 뭐 대한항공 제외하고는 뭐 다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번 얘기할 부분이다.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현대캐피탈의 완승 보고 뭐 이제 언더 볼 수도 있고 현승 볼 수도 있고 승 볼 수 있는데 뭐 승가기에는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그것만 얘기하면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, 옥금 계속 얘기할 거지만은 그런 부분이 좀 특색이 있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거는 올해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작년에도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재작년에도 얘기를 했던 부분이에요. 심지어 뭐 토세진이랑 이때는 뭔가 특징이 분명히 있었어요. 뭐 공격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선수 투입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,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못 보면 뭐 잘하든 못하든 뭐 존나 못하든 그런 부분에서 특징이 있어 보이지는 않는 팀인 건 확실하다.
오즈 박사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 얘기는 해야 될 것 같다. 그 말씀을 드리고, 흥국하고 기름요.
흥국하고 기름은 기름 받잖아요. 정관장. 물론 환경 갖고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은 실바 맡기니까 그냥 쇼다운 당했어요. 그럼 흥국은 이 배당 받아도 되냐? 그것도 아니긴 하죠. 근데 기름이 더 심각하다는 부분들이고, 뭐 유서연이나 문지윤이나 이런 친구들이 나타나주는 유서연이 지금 제 컨디션 아니죠. 아니면 반대로 일어난다면 언더도 좋아 보이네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최근에 언더를 좀 많이 보고 있잖아요. 흥국도 이 배당 받을 건 아니잖아. 그지? 왜? 그냥 김연경은 확실한 부분들이고 투르코하고 이런 애들은 투르코 좋으니까, 그러니까 한전이랑 똑같은 상황이야. 한전의 그 용병 이름 누구야? 그 친구랑 똑같은 상황이야. 그러니까 둘 다 우르르 그런 부분들 있죠. 근데 흥국이 조금 더 낫고 김연경이 있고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보는 것 같고, 멤버도 특별하게 뭐 김미연이 작년에 엄청 잘해줬지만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뭐 포괄적으로 언더 봐도 되는 부분들이고, 흥국 갈 거면 당연히 일반승 똥배는 하겠지만 안 가겠죠. 왜 흥국도 지금 잘해서 가는 느낌보다 약간 아랫말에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. 아랫말에보다는 좀 기름이 하지만 그래서 기름은 이제 새로운 부분들이 뭐 지든 이기든 나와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와일러가 또 안 되고 둘 다 안 되니까 그냥 경기를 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부분들이고, 뭐 여러분이 이제 김지현을 그렇게 뛰어나게 평가를 안 하는 부분들이지. 그러니까 그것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그리고 강소휘가 몇 년 동안 해주던 그런 공격적인 포인트를 국내에서 누가 이름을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니까 지금 뭐 외국인하고 아시아 커트는 얘기를 합니다. 그 정도는 뭐 괜찮아요. 근데 이제 국내에서 뭘 탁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와야 경기 진행이 됩니다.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경기 진행 자체가 되기 때문에 저는 언더 하면은 완승. 요것도 같은 느낌으로 배구 자체에서는 지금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뭐 4마 언더도 했고 어제 또 뭐 했었냐. 어제도 한전을 보지 않았죠. 대한항공이 불라질 수도 있다 했잖아요. 그래서 언더 보면서 맞잖아. 대한항공 좋다고 안 했잖아. 그지? 또 가면 대한항공 어떻게 볼 이런 애들은 답이 없는 거고요. 그럴 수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결과의 문제인 거지. 맞잖아. 그런 애들은 이제 뭣도 모르는 그냥 <laughs> 자체 애들 배터들이고, 그냥 담마고 하면 맞는 기고 이런 거고. 그래 하면은 망한단 말이죠. 그래서 오늘 같은 느낌으로 얘기하고 이건 뭐 큰 설명을 할 게 많이 없어요. 심지어 옥금도 마찬가지고 기름집도 마찬가지고. 이제 흥국하고 현캐의 차이는 이제 마인을 좀 확고하게 갈 수 있느냐 뭐 그런 부분들이고, 기름은 너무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지. 흥국도 이배당에 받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는 저번 우리 컵 때 정관장 뭐 풀행 가고 역배했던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뭐 설명을 많이 할 건 없습니다. 그렇다고 양 팀이 누구 뭐 이 팀보다 이 팀이 블로킹이 더 좋거나 이 팀이 이 팀보다 서브가 더 좋았다 이렇게 보긴 어렵고, 저긴 김연경이 좋았던 거고 여긴 실바가 좋은 거니까. 근데 김연경이는 확실히 이게 노련하다 보니까 이 뭐야 업앤다운이 나이에 비해서 나이가 지금 몇 살이고 37이거든. 내년에 38인데 지금 거의 뭐 37 중반이라 보면 되잖아. 38이니까.
대단한 거야. 원래 정점에서 은퇴를 하고 싶어도 계속 정점이라서 은퇴를 못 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김연경의 안정성을 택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그거 얘기하면은 되는 이야기고, 딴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다. 가냐 마냐의 차이다. 저는 포괄적인 느낌으로 요새 배구를 좀 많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더 중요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릴게요. 그 다음에 DB 보겠습니다. 가스. 그 다음에 LG 정관장. 이거 6.5에서 계속 안 바뀌는데 뭐 3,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간단하잖아. 왜? 니콜슨이 못하니까. 체력 안배인지 아니면 아픈 건지 아니면 노쇠화인지. 니콜슨도 36인가 그렇다. 89년생인가 88년생인가 그러니까. 거의 그게 주였죠. 뭐 나머지 뭐 쓰리가드의 장점도 있고 패착도 있고. 오버 알면은 뭐 D만 아야죠. 가스 가끔 오버 가야 되고. 이제 이대현은 이제 한물 간 그런 부분 신주영이하고 염유성이하고 그 다음에 걔 누구야? 신주영입니다. 신승민이하고 요래 가야죠. 근데 여기는 이제 신주영이는 계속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는 있지만은 확실히 뒷심적인 부분은 LG전에 또 나타났죠. 그래서 이길 수도 있었고 포렌을 좀 더 편하게 갈 수도 있었는데 마지막에 마인의 기회를 한번 줄 뻔했죠.
확 쓸어버려잉님 추천 감사합니다.
LG가 그걸 공격을 실패해서 그렇지. 그래서 그리고 뭐 또 가스가 뭐 DB 상대로 뭐 끈끈한 모습들을 보여준 것도 없으니까 뭐 DB에 이간이가 어떻고 이런 거 뭐 다 아니까. 그리고 뭐 DB가 진 거지, 여러분들. SK한테 진 건 진 거지만은 경기가 좋았던 건 사실이었잖아. 그러니까 집중력인 거잖아, 집중력. 지금 김주성이 그렇게 지난 경기 또 반대로 풀어보면 그렇게 화가 났는데 가스한테 또 집중력이 없어서 뭐 만을 당한다. 적당한 거죠. 솔직히 서울 삼성한테도 만을 했었어야 하는 그런 경기인데 1위 아니면 2를 보고 있으니까 전부 다 부상이 아닌 이상은, 아니, 부상이지 않은 이상은 뭐 DB가 1위 아니면 2는 할 거라는 건 뭐 누구나 아는 사실 아닙니까, 그지? 그럼 5.5는 정말 작은 거고, 그지? 그래서 마인 아니면 오버 쪽으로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. 멤버 구축이 잘 됐으니까 좋은 얘기만 할 거고, 가스도 좋은 부분이고 살아나고 감독 재계약되고 뭐 벨랑게 이런 부분 좋긴 해. 그럼 어찌 보면 또 정성우가 아직 잘 모르겠다. 강혁 감독이 잘 못 쓰는 건지 아니면 뭐 적응적인 건지, 뭐 정성우 적응 건 중인 건지 그거만 보고 있는 부분들이고, 나머지 뭐 갖다 붙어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개나 소나 꼬등어나 뭐 부탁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, 그게 중요하다 생각하면 뭐 제가 질문을 하라 했죠. 이건 뭐 질질 끄라고 될 일이 아니지, 그지? 필요한 부분만 얘기하는 게 분석이지. 뭐 이거 표 팔아물라고 뭐 이렇게 길게 하는 거 크게 의미 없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게 있으면 분석 끝나고 토론을 하는 게 올바른 분석 방송이라 생각을 합니다. 그죠? 그죠? 대답하세요. 그죠? 맞잖아. 뭐 여기 뭐 토론, 뭐 100분 토론이야. 뭐 이거 뭐 모르는 사람 있어? 어떻게 해석을 해서 빨리 만들어 어느 방향 갈 건지, 그럼 왜 갈 건지 이렇게 딱 만들어서 그래서 가야지. 뭐 정보 전달은 뭐 씨발 맨날 보고 있는데 뭐 공룡 이거 모르는 사람 어딨노? 완전 뭐 공룡 뭐 처음 본 사람 아니면 다 아는 이야기야 이거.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해가지고 결론 만드는 거지.
지수랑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뭐 이게 뭐 표 팔아보려고 1시간 2시간 뭐 TV 쫙 얘기해주고 뭐 가스 쫙 얘기해주고 그거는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지. 베팅이 3년 4년 5년이 넘은 사람인데 그거를 나열할 거 있으면 아프리카 쇼를 하는 거지 분석하는 게 아니잖아 그게. 그런 얘기 있으면 자신 있게 토크 치는 게 분석 방송 듣는 기고, 아니 그러면 분석 방송 올 필요 없지. 왜? 왜 우냐? 그냥 농담 깔러 오는 건데. 그지? 됐습니까? 그럼 이제 둘 다 좋냐 안 좋냐 봐야 되는데, 둘 다 좋네 뭐. 둘 다 뭐 좋네. 자, LG하고 정관장. 자, LG 당분간의 승 자체에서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심지어 장판도 깼거든. 분위기 좋죠. 계속. 그리고 홈경기고. 홈경기 많아요. LG 소노 또 갔다 오면 LG 스크고, LG 스크 갔다 오면 또 내가 알고 LG 모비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럼 웬만하면 DB 아니면 KCC 아니면 적수가 딱히 없어 보여요. KT한테 조금 약하게 했는데 KT도 지금 뭐 어제 꼬라지 ESL 꼬라지 보고 이러면 좋은 것 같다, 좋은 것 같지도 않기 때문에 LG 초반에 홈경기 줬을 때 쫙 솔직히 나 그때 KC 갔잖아. 그냥 난 KC 갔어. 그냥 뒤도 안 물어보고 1라운드 전에는 합을 맞춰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관장에는 뭐 스크 전에 봐서 방금 스크 9.5 많이 찍었잖아. 그지? 그죠? 그 다음 또 무슨 경기가 있었는데 정관장 지금 홈경기 없지? 홈경기 뭐 해봤자 뭐 많이 오겠나? 옛날보다는 선수 다 팔아먹고 뭐 농구 이렇게 흥미도 떨어질긴데. 뭐 볼 것 같아? 지진 않겠죠. 뭐 똥배가진 않을 거니까. 뭐 그런 건 의미가 없고. 핸디를 하냐 마냐다 이거. 제가 맨날 말하는 부담스러우니까 그거 가지 말고 어느 바 가는 게 맞을까? 아니 가도 상관없을까? 정관장이 뭐 없잖아. 뭐 정혁은 뭐 라렌 그나마 잘해서 했는데 뒤에 뭐 안 되더라 얘가. 라렌이 걱정 많이 하잖아. 가족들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지? 그냥 오버 볼게.
아니, 형님들 여기서 정관장 풀앤을 갈 수가 있어요. 지금 LG가 이렇게 안 만들어지고, 아, 두 개면 괜찮고, 야, 이거 모아지기만 하면 이거 완전 마인 오버, 마인 아니면 오버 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 드는데 <laughs> 정관장 갈래? 정관장 갈 거면 오버 가는 게 낫지. 점수 많이 넣어서 못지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. LG는 수비도 좋은 팀인데. 그 다음 LG 지금 정인덕이 작년보다 더 잘하잖아. 한 번 은퇴했던 선수야. 근데 LG가 기회를 줘서, 그래서 중대 출신이니까 별로 쓰임새가 별로 없었지 전에 감독이. 근데 지금 감독이 정인덕이를 되게 좋아해. 그거 보면 많이 나온다 얘 생각보다. 맞잖아. 작년보다 더 나와요. 맞죠? 그리고 유기상의 더블 스크린의 그 능력이 있어. 그냥 옛날 조성민 보는 것 같아. 달고 던지고 이런 게 없는 선수도 있거든. 달아도 못 슈터라도 못 던지고 이런 팀도 있단 말이지. 확실히 근데 두경민이 제일 이제 어떻게 되냐 궁금했었는데, 2대2 경기도 해주고, 그다음 중간에 풀어줄 때 먼도도 해주고 괜찮단 말이지. 그래서 확실히 정관장이 또 수비가 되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하고, 이제 언더 볼 수 있는 건 아닌 이유가 뭐냐면, 정관장이는 김상식도 마찬가지고 언더 컬러를 가지는 팀은 아니에요. 템포 푸시는 괜찮아요. 그래서 그래 보면 될 것 같고, 그냥 LG 마이너 오버 보면 되고,
MPSJ9586 샤샤84님 추천 감사합니다.
정관장이 뭐 설명할 게 없잖아요. 내가 뭐 까기 위해서가 아니고 변준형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뭐 그 고메즈하고, 그 다음에 배병준이는 항상 뭐 좋게 하고 좀 가소평가 되었지만은 뭐 약간 1군이라 보기엔 좀 어렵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백업에서 SK도 그렇고 LG 있을 때도 백업을 좀 많이 뛰었던, 그리고 외곽 찬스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공격이 되게 뻣뻣해요. 가드진 좋은 거에 비해서 약간 최성원도 그 내가 평가하는 게 아니고 모두 다 평가를 했을 때 최성원의 장점이 사라졌다. 그걸 얘기를 했기 때문에 뻑뻑하면 공 잘 안 돌죠. 그럼 개인기 갖고 정효근 또 이런 애들 봐봐라. 정효근, 그 다음에 이우정 이런 애들 나온 거 아니야. 그리고 정관장 첫 경기 때 턴오버만 안 돌아, 그러니까 볼 돌아가는 것부터 해 뭘 경기가 된다고. 그래서 마인이 좀 높다고 볼 수는 있는데 LG가 또 가스한테 방금 가스 프레를 또 본 사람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LG는 그건 턴오버 바탕으로 점수를 잘 뽑아내는 팀 중에 한 팀이니까
하이유님 추천 감사합니다.
정관장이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안 갈 거면 오버를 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, 완승해야 되는 경기고, 완승하고 또 토요일에 소노 가고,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소노 아마 5.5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소노가 요새 엄청 잘하잖아, 그지? 그 경기 또 이기면은 또 선수들한테 크겠죠. 왜냐면 소노는 선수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기냐 안 이기냐도 또 상당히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이지, 그지? 그러니까 뭐 마이너 오버 보면 되는 그런 경기다. 오케이, 뭐 공동에서 8.5가 높니 이런 거는 멍청한 애들이 얘기하는 거고, 갈 수 있으면 가야 되고 못 가면은 나는 쭉 돌아봐야 되는 거고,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게 맞지. 그런 멍청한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유기상의 step up이 돼서 무빙 3점도 되고, 이런 부분들이고 더 자신감이 있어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정인덕이 2년 전, 3년 전에 은퇴했었나? 은퇴하고 조상현 감독 제일 쓰임새 정해제가 없으니까 이제 정인덕이 딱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, 그지? 쓰임새가 좀 더 많아졌죠. 키도 크고. 엘지가 잘 되는 거는 수비에 이제 칼다 말고 공격만 하는 게 아니고 수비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LG가 좋은 거지.
M820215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뭐 공격 선수들이 있다고 해서 뭐 수비의 기지를 버리고 이렇지는 않아 보여. 왜냐면 생각보다 난 3점 좀 덜 던진다고 생각하거든, LG가. 그래서 뭐 시도해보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제 심양공 농구 던져놓고 받고 던져놓고, 왜냐면 리바운드 킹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겠죠. 거기다가 이제 양준석, 좀 걱정이 많았죠. 왜? 솔직히 제일 리딩을 봐줄 수 있는 애는 양준석밖에 없고 한상혁 있지만은 일단 키워야 되는 거고, 그래서 이재도를 좀 쫓아 보낸 건데, 물론 그 마무리 아쉬움적인 부분들은 좀 못했죠. 왜? 그 봐도 쳐맞을 경우가 아니었습니다. LG 그 양준석이 넣어서 위닝샷이 되었지만은 또 그런 부분들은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. 왜? 예측을 한 부분 아니야. 분명히 또 풀시즌으로 뛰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지 혼자서 이렇게 경기는 뛰었죠. 경기는 뛰었는데 이제 지 스스로가 이제 넘버 원이 돼야 된다. 이 말이야. LG의 넘버원 가드가 돼서 handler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. 그지? 네. 그게 또 잘 되고, 근데 다만 드리블 좀 많긴 한데 뭐 결과 좋으니까 뭐 좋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LG 마이너의 오버 보면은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. 알겠죠? 그렇게 보면은 된다. 됐고, 그 다음에 또 뭐 있노? 보자, 뭐 있노? 그건 안 갈 거고, 리마운드 지는 안 갈 끼고, 그 다음에 이게 단가? 오늘 옥금이 했고, 배구 했고, 농구 했고, 그게 단가? 다지? 리만은 안 가요. 리만 진짜 안 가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라이언시티 안 가고, 포트는 언더만. 포트는 언더만. 둘 다 공격수가 없고 그런 부분 답답해하고, 이분은 그래도 오버보다 언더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추천 정도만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언더. 요렇게 일단 한번 끊을게요. 유튜브 올려줘야 돼서.